학생들을 대상으로 견학을 하고 있기에 공교육의 연장이 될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는 역사를 은폐, 왜곡하며 육이오 전쟁 납북 피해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언급이 없습니다. 이것은 얼마 전 민주당에서 송갑석 의원이 발의했던 법안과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김정은이가 싫다고 납북자를 실종자로 둔갑시키는 법안을 발의했으며, 이에 육이오 전쟁 납북인사 가족협의회 그리고 애국문화협회 두 단체는 강력한 저항을 시작했고, 그로 인해 송갑석이는 발의했던 법안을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장 주진우는 지금도 납북 피해에 대한 부분은, 그리고 북한에 납치된 강제 연행돼서 납치되었던 십만에 달하는 납북 피해자들을 전혀 언급하지도 않은 채 민주화 운동이 대한민국 역사를 새로 쓴 자료인 것을 삼분의 일 이상의 전시실을 만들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주진우 관장을 즉각 파면하고 문체부는 정확한 감사를 통하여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왜곡된 전시행정을 바로 잡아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 역사박물관 주진우는 천구백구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건립 및 국고 지원을 반대하는 단체의 실무위원장이었습니다. 박정희 시대의 시설과 대통령 기록관의 설립 방향이라는 제목으로 주제를 발표하며 본인도 대통령 기록관 건립의 필요성을 동의한다면서 다만 지금처럼 대통령 개인의 정치적 판단에 따라 관련 학계의 충분한 검토 없이 일방적으로 어떤 인물을 찬양하는 방향으로는 기념관 건립이 진행돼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맞서 본 박물관 사 층에 있는 제삼 전시실에는 새마을 운동에 대한 전시 부스가 있습니다. 그 새마을 운동 전시 부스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그 새마을 운동에 대한 역사적 철학을 어떠한 내용도 담지 않고 오로지 전시물로만 새마을 운동을 전시하였고, 나머지 삼분의 일 부스는 민주화 운동, 그리고 그 민주화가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운 소속이 되었던 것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장 주진우를 즉각 파면해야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 학생들에게 올바른 역사의식과 좌편향된 역사를 가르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하기에 우리 국민들은, 그리고 서울 시민들은, 학생들은 올바른 역사 교육을 통하여 대한민국의 발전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는지, 또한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존재했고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시민들은 아셔야 될 것입니다. 이에 주진우는 즉각 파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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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몇 분의 연사님을 모셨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집회 방식을 떠나서